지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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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각. 빨리 가다. 지각, 지각, 지각입니다. 지각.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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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늘 다스리는 날이라서 빨리 빨리 빨리. 7시.
내려놓습니다. 지하 1층.
7시에 지금 조출 잡아놨거든요. 참 뻑뻑하고 7시 되면 오니까 그 전에 빨빨빨빨 가서 세팅하고 커피도 한 잔 먹고 그래야 안 되겠습니까? 자, 일단 한번 가보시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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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차는 안 막히겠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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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가자 가자. 일단 모르겠다. 가자.
안전운전하세요. 안전띠는 생명 벨트입니다.
6시 32분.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녹화를 시작합니다. 운행 녹화 모드입니다.
오늘도 힘차게 한번 현장으로 가 보시다. 50분. 자, 거의 현장 앞에 이제 다 왔습니다.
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게 아침마다 느끼는 거지만 부지런한 사람들 많거든요. 나는 부지런한 것도 아니다. 진짜 어른들, 저보다 더 어른들 보면 정말 부지런합니다. 와, 이런 분들은 진짜 우리 자식들은 알아야 된다, 알아야 돼.
교차로 신호 위반 제한 속도 시속 50km 단속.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일하는 거. 일찍 오지?
어?
일찍 오지?
이거를 하나 치고 이거 하나 치고 8m짜리 그거 있지?
아직 어둡네, 어두워. 한 개도 안 나. 예.
어제 사오랬는데 그거 하나 치해서 저쪽에 문을 쳐야 된다. 쫙 내리면 어?
이마에 불 한 개 사셨네.
어?
이마에 불을 한 개 사셨어요.
있던 게인데. 그래갖고 한 바퀴 뺑 돌려가지고 일단 요 물은 데 있지.
예. 예.
여기가 제일 관건이니까.
예.
건이 저 뭐고 건이 왔네 저 오빠
예. 뭐 해야 되는데?
이거 왔네 저.
자, 플라스틱 한 개 들고 있어. 어둡다.
보이도 안 하는데 이거.
어? <laughs>
지금 뿌리 가면 조심해야 된다. 그냥 와 8m짜리 사왔지? 아, 어? 10m요. 10m. 더 낫다 10m짜리. 이제 옆으로 쭉 치고 저 작은 거 하나 치피면 된다.
부직포가 있으면 비닐 이거 지킵니까? 아, 갑바.
가봐.
그거 있나? 그걸 그거 뜯어갖고 여기서 뜯어보고 뜯고 가라고. 여기서 거기서 펠랑가 욕 보거든요. 어째서 올라가서 둘이 후레쉬 없습니까? 후레쉬 있어요.
여기 있네. 뭐 이마 후레쉬 드릴까? 이거 손으로 들고 하시겠어요?
아, 예.
이제 해가 살살 뜹니다. 이 안 보이나? 이러면 보이나? 보입니까? 언제 해가 살살 뜹니다. 우리는 이제 위에 가가지고 이제 단도리를 하지. 단도리 좀 하고. 조명이 너무 세나? 이랄까. 아, 눈복이 너무 심한데. 단도리 좀 하고 오늘 한번 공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영상 있게 괜찮을 것 같은데. 그냥 형님 조명이 없어갖고 이 촬영하는데 이래야 되겠나? <laughs> 무조건 뭘 상상해도 상상 그 이상이라니까. 그죠? <laughs> 들어가다 손 다 엎드려서 겠네. <laughs> 해가 살살 뜹니다. 마지막 타설은 아니고 한층 더 남았는데 3층 타설 오늘 아침 8시부터 한번 쳐보겠습니다. 마이너스는 아니니까 기도리 딱 차고 와서 한번 현장으로 한번 올라가 보시죠. 이번에도 이거 특급품 챙 뽁뽁이 챙겨왔습니다. 특급 뽁뽁이. 이거 뽁뽁이 이거 특급품인데 이거 옥상 치고 나서 겨울철에 이거 딱 덮어놓으면 엄청 좋거든요. 비닐보다 한 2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저번에 그때 교수님 집 타설하면서 그 특급 한 사람이 와서 그때 보고 했는데 특급품. 지금 저쪽에 갑바는 저 뒷집에 민원 들어올까 싶어서 튈까 싶어서 갑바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저 우리 반장님들 저 두 분이서 이제 갑바 치고 있죠. 8m짜리 갑바 저거 한 장 얼마 안 하거든요.
저 가빠 저거 얼마 안 합니다. 가빠 많이 비싼 건 아니니까. 그래서 양쪽으로 저렇게 길게 뒷집에 딱 안 맞게 쭉 쳐주면 딱 좋죠. 가빠 많이 비싼 건 아니니까 뒷집 미는 보다는 가빠 한번 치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거 한번 확인해 주시고, 여기는 void가 많아가지고 사실 보면은 뭐 비는 공간이 더 많습니다. 요 void 오픈구, 저 뒤에 박스들 다 오픈구 이렇게 돼 있거든요. 저기도 계단, 저기는 계단, 여기도 계단, 여기 계단도 오픈, void 오픈, 저 계단 오픈, 또 저기도 오픈, 거실 오픈 이렇게 돼 있어서 계단 내려가서 제가 설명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 수평, 또 수평 기준으로 한 번 더 체크해 주는 겁니다. 오기 전에, 펌프가 오기 전에 한 번 더 체크해 주는 거, 이것도 괜찮은 거거든요. 한번 체크를 한번 싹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수판이 있죠. 지수판. 이거 지수판이라는 거거든요. 이게 지수판.
차 떴나?
뭐 때문에 했냐면 이렇게 보면 전체적으로 다 있죠. 이거 전체적으로 이 지수판을 다 깔아놨거든요.
7시에 출발한다. 원놈 아니다. 전화해봐라. 이거다, 이거.
이쪽에도 나중에 이 월이 다 서요. 월이 다 서고 벽체가 서는데, 이 지금 옥상이지 않습니까? 우리 옥상이니까 옥상에서
아이, 원놈 아니라니까. 이거 2099, 2099.
이제 그 여기가 또 옥상이 테라스거든요.
전화해봐라, 빨리.
그러면 물이 집 안으로 들어칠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지금은 이 우리가 치고
아, 차가 엄한데라. 아, 내 봐라.
다락을 쳐야 되기 때문에 <coughs> 펌프가 엄한 데 갔다는데 <laughs> 치고 다락을 다시 쳐야 되기 때문에 그럼 접합면이 생기잖아요. 원래는 이렇게 코너마다 이렇게 방수턱을 싹 해주면 좋은데 건물이 서는 자리들이 있고 다 벽이 붙거든요, 여기는. 그렇게 되는 경우면 이 지수판을 심어 가지고 지금 이번에 concrete 칠 때, 이번에 concrete 칠 때 요만큼 치지 않습니까? 요만큼 반을 치거든요. 요만큼 concrete가 치지겠죠. 이만큼 고무 바킹 심지가 신키는 거라. 심지가. 그럼 치고 여기에 벽을 세워서 다시 여기 치게 되면 요 안에서 이 애가 방수 역할을 하는 거죠.
제가 커버를 한 거예요. 물 들어가는 거 혹시나 물 들어갈까 싶어서 이렇게 쫙 다 돌려놨어요. 지수판. 지수판을 써야 될 때가 있고 안 써야 될 때가 있고 그렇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제 외벽에서 저기 외부에서 집으로 들어칠 수 있는 공간에는 다 막아주는 게 최고 좋습니다. 아니 방수턱을 올리든지. 근데 방수턱이 올릴 수 있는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지수판이라도 꽂아야 우리들의 마음이 안전한 거죠. 예? 까놨어.
답답한 찍고, 답답한 찍고.
그래서 딱 드는 공간에만 싹 있는 겁니다. 지수판이 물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혹시나 집 옥상에서 집으로 물이 침투할까 봐서 막아주는 겁니다.
여기 빨리 붙어라.
제일 좋아요.
요리, 요리, 요리.
그리고 이제 벽, 그 집이 올라가거나 막 벽이 그대로 같이 서는 데는 뭐 상관없겠죠. 바로 흘러버리니까. 지붕이 있고 하는 것 같은 경우는. 근데 저렇게 없는 공간 딱 보면 보이죠? 딱 저 집 안에서 떨어치는 공간만 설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이거
그리고 저 뒤에는 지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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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이거 3만짜리.
저 막아주고 있죠. 저렇게 꼼꼼하게 막아줘야, 저기도 뭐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저렇게 꼼꼼하게 이렇게 막아주잖아요.
아니, 여기 대시양, 대시양.
갑바로. 그러면 뒷집에 안 튕기니까 좀
대시양 알지? 어?
지수판. 오늘 지수판 한 개 가르쳐드렸습니다. 도움이 <laughs> 조금 됐으면 좋겠는데 오늘도 한번 꽁그리 한번 멋지게 한번 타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못 알아가지고 7시 불러놨는데 지금 언제 온다. 그래도 뭐 레미콘이 아직 안 왔은 게 다행이네요. 원래 스탠바이 한참 전에 했. 예, 요거 맞아요. 항상 이맘때 되면 긴장도 되고 설레임도 있고 그렇습니다. 제일 기분 좋을 때고 제일 긴장될 때고 그렇거든요. 막 폼 터지고 하니까 뭐 터져 본 적 많습니다. <laughs> 나 참 보여드릴까요? 찍어놓은 것도 있는데 편집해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폼이 터지면 어떤 사태가 일어나는지 그것까지 한번 확인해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이 제주도 말고.
의외로 저거 펌프가 잘 터집니다. 내 저거 터지는 영상도 있거든. 터지는 거 찍어놓은 것도 있거든요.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 시간 되면. 저 펌프가 저 파이프 있죠. 파이프 이게 따라가지고 샀거든요. 이 자갈들이 짜자자작 내려오면서 저게 딸는 거라. 그러면 저게 쭉 벌어진다고 저기가. <clears throat> 저 벌어진 적이 한 번 있었고, 그리고 잘 찍는데 저 관절 있죠. 관절. 올라온 김에 얘기 드리자면 저 관절 저 엘보 있는 쪽 저기도 좌우 뒤집어서 잘 안 쓰면 저기 한 번씩 빵 터져. 터져갖고 옆에 집 날아가고 난리 난 적도 있었고. 뭐 없는 게 없습니다. 영상 찍어놓은 게. 예? 이거 그거 <clears throat> 화개장터도 아니고 영상이 있을 거 다 있으면 내가 다 싹 다 올려봐 드릴게요. 요 이 찢어진 거, 파이프 터진 거 싹 다 있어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저기 많이 딸거든. 이런 거 있죠. 파이프가 저게 많이 따라요. 안 따른 것 같아도 속에가 지금 위에서 이렇게 상부로 펌프를 올리잖아요. 압을 쳐가지고 저기서 올리잖아요. 이렇게 위로. 뒤에서 쳐서 올려서 쫙 빨아서 내려오기 때문에 내려오면서 저기에서 골재들이 이렇게 가는가 봐. 싹싹싹싹 내려오면서 갈리는가 봐. 그래서 이분들이 보면은 지금 뭐 연장 뿜 때는 아니지만은 그래 급하면은 저래 놓고 테이프를 감아 쓰기도 하고, 안 되면 저 차에 보면 저 다리빨이 보이죠? 빨간 거 한 개. 저 스페어 봉을 들고 다니는 거야. 그래서 저걸 교체해가지고 쓰는 거죠. 많이 딸습니다. 제가 많이 따라가지고 많이 부사져요. 저 엘보도 많이 터지고, 저 엘보 좌우 한 번씩 안 꺾어주면 저기 굳어가지고 저 터지거든. 뭐 다 있어요, 다 있어. 예? 뭐 어떻게 현장 공사 판계에 다이소 그런 장면이라고 보면 되지. 한번 올려봐 드릴게요. 네, 요거 오늘은 지금 급해서 못 올리는 거고, 요 concrete 타설하고 싹 내가 한번 올려봐 드리겠습니다. 관절 터진 거, 그리고 저 갈려서 째진 거까지 싹 다 영상 다 공개하겠습니다.
참 그래 작은 관절 저도 터진다니까. 저기 요리 한번 저리 한번 쓰고 이러면 되는데 새 거일 때도 한번 터지더라고요. 범퍼카가 심지어는 새 거였는데도 터진 적이 있어. 원래라면 저 범퍼가 올릴 때 시약이 기계라든지 저런 저 밴딩기 있죠. 이런 무거운 건 이제 내릴 때 들어내리거든요. 철수할 때 올려줄 때 올려주고. 근데 오늘은 지금 올라올 건 없습니다. 올라올 건 없고 저 내려갈 것도 없고 저 밴딩에 또 써야 되니까. 그래서 좀 설치해 놓고 이제 레미콘만 우리 속칭 말하면 밀어주면 되겠죠. 레미콘이 잘 밀어줘야 됩니다. 쭉쭉 밀어줘야 우리가 빨리빨리 잘하지. 중간에 끊기고 이러면 여름이 아니라서 건조되진 않았겠지만은 저쪽에 보시면 저 뒤에 분진망 한 겹 하고 지금 하나를 더 친 겁니다. 방어벽 한 대 도착.
요거는 반생을 요거 할 때 요거 안 해도 돼. 이거 안 해도 돼.
이게 치기 직전 되면 막 우당탕탕탕탕 합니다. 전부 다 바빠요. 막 전체적으로. 오늘도 지금 9분 오시는데 엄청 실이 바쁩니다. 아침에는 땅땅땅땅 때리고 밑에 점검 점검 또 점검 또 점검 또 점검 해도 실수가 생기는데 뭐 점검에 점검 계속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하는 거예요. 다 자기 맡은 자리에서.
뭐라고? 대박하고 조금 남았지야. 누가 올리라. 허리 이제 저기 뭐 무른 거 먼저 붓고 딱 돌립니다. 여기 그러니까 여기 밑으로 좀 받아주고. 저는 무른 거까지 다 밑에 보사 이게.
네, 이제 공사판 사운드입니다. 공사판 사운드. 아, 대화가 안 됩니다. 와, 지르고 난리면 난리지. 아, 10분에 계단 불렀는데 계단이 너무 무르다. 그냥 이 벽에 치고 10번을 계단을 불렀는데 그냥 벽으로 치고 그거 다시 불러야 되겠다. 계단은 이 무르면 안 되거든요. 너무 이렇게 물러버리면 계단이 줄줄 흘러요. 다 흘러 넘쳐. 벽에 다 쓰고 벽체에다 그냥 쓰기로 하고 다시 한번 마지막 차에 계단 한번 더 조락해야 되겠습니다. 한 번에. 에이 참네. 씁쓸하구만. 도시락이 9개밖에 안 남아요. 작업자들 내 것까지 포함하면 10명인데 없어. 나는 이 대충 이 초밥만 이 유부 초밥밖에 안 남았네. 이걸로 한 끼 떼어 보겠습니다. 지금 공구리 치는 중이라서 다 차에 앉아갖고 잠깐 비는 시간에 밥 먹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유부 초밥 마트에서 사 먹었어. 지금 원래 유부초밥 좋아하거든요.
저거는 남은 똥 받아가는 모습. 남은 똥. 저 안에 남은 똥 있죠. 안에 저 밑에 남은 똥 있잖아요. 요 안에 요 오프가 안에 남는 그 남는 자연물, 그 여기 바닥에다 우리가 쏠 데가 없으니까 이제 받아가는 거죠. 내비고 저 마지막 차가 요 안에 남은 거 그대로 받아가는 거예요. 퇴근. 물 청소. 자, 이제 다 쳤습니다. 옥상 보시면 아까 전에 이제 막 그 저 미장 사장님 닦고 계시죠? 이게 어떻게 되냐면 여기 아까 설명드린 이만큼은 시야기를 해야 되는 자리, 요렇게 지수판 안쪽으로는 여기는 방바닥, 방바닥들은 이제 좀 거칠어도 상관이 없죠. 방통이 치질 거니까. 요렇게 지수판 있는 쪽으로 요렇게 이제 얘는 이 배관으로 물매가고, 저쪽에 있는 애는 쟤는 저 배관으로 물매가고, 가운데 있는 애는 저 오른쪽 저쪽 배관으로 물매가고. 보시면 지수판에 덮인 것만 봐도 경사도가 약간 잡히죠. 저쪽에 지수판을 거의 다 묻혔고, 저렇게 내려가면 저는 이제 떨어지죠. 그러니까 이게 이 건물이 있었을 때도 물은 흘러가야 되니까, 그리고 건물 안으로 물이 안 들어가야 되니까 아까 지수판을 꼽는다라고 설명을 드렸던 그 부분들입니다. 아시겠죠? 저래 놓으면 이제 요 물이 못 넘어가. 여기 들어오는 물이 못 넘어가니까 옥상 이렇게가 옥상인데 옥상에 있는 물이 안으로 못 들어간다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밖으로도 못 나가고. 그래서 지수판을 꽂은 겁니다. 저런 데는 지수판 높을 수밖에 없죠. 저 물은 일로 와야 되고 저쪽은 저렇게 가야 되니까 그렇게 되는 부분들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날씨가 지금 겨울 날씨에도 우리가 지금 거의 뭐 1시 정도 됐는데 이제 마칩니다. 그러면 날씨 해 받을 때 받고 물 쫙 빠지고 나면 이제 이 미장 사장 와가지고 위에 옥상을 이제 닦거든요. 옥상 닦고 나면 이제 해 떨어졌을 때 저녁 아침에 해 뜨기 전에 우리가 이 보온재를 위에 덮어주는 거죠. 이거 특허품 이거 좋아요. 요렇게 끝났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다 같이 고생하셨습니다.
Lighten up, take me on your magic river. Tell me all your dreams align. Sign me up and tell me about the people that you know who are trying to feel alive. Life can get hard, so honey, if you need to cry, just come share my pillow and rain, rain, go away.